When the night feels never ending and the wait is hard to bear, I remember how you parted seas and held me in despair.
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Though the world is shaking daily and my hope begins to fall, I lift my eyes to heaven's throne.
함께 읽고 나눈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 영화나 드라마에서 히어로가 등장하는 장면을 본 적이 있나요? 영화에서 악당이 세상을 망치려고 할 때 히어로가 나타나 상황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요한계시록 십구 장은 그 어떤 영화보다 강렬한 히어로 등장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히어로는 단순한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진짜 왕이 전쟁 장면 한가운데 하늘에서 등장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본 환상을 기록한 책입니다. 많은 부분이 상징으로 가득하고 조금 무섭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장면은 아주 중요한 클라이맥스입니다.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흰말이 있는데 그 탄 자는 충신과 진실이라 하여. 요한은 하늘이 열리는 환상을 봤습니다. 그리고 흰말을 타고 오시는 분을 봅니다. 이분은 충신과 진실이라고 불립니다. 이름부터가 멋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분은 정의로 심판하고 싸우시는 분입니다. 그분의 눈은 불꽃 같고 머리에는 많은 왕관이 있습니다. 이름이 적혀있지만 아무도 그 이름을 모릅니다. 상징적으로 예수님의 위엄과 신비로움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그분은 피 묻은 옷을 입고 있는데 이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피 흘리신 것을 떠오르게 합니다. 또한 전쟁 중에 왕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분의 이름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에서도 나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하늘의 군대가 흰말을 타고 예수님을 따라 내려옵니다. 흰 옷은 전쟁과 정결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눈여겨봐야 할 건 예수님은 칼이나 무기로 싸우는 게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날카로운 칼로 싸우십니다. 즉 말씀으로 악을 무찌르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철장으로 민족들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으시는 분입니다. 여기서 진노는 무서운 단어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입니다. 죄와 악에 대한 분명한 심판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옷과 넓적다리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세상 모든 왕과 지도자보다 높은 진짜 왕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십칠 절부터는 전쟁의 결말입니다. 새들이 모여서 심판받는 자들의 죽음을 먹게 될 것이라는 무서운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짐승, 적그리스도가 땅의 왕들이 예수님을 대적해 싸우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잡아 불못에 던져버리십니다.
이 장면은 우리가 세상에서 보는 악과 불의가 결국 끝나고 예수님이 완전히 승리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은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단순히 온유하고 친절한 분일 뿐 아니라 죄와 악을 심판하시는 왕이심을 보여줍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불의와 거짓, 폭력과 악에 대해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하십니다. 이 왕의 백성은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입니다. 예수님은 승리하신 왕이시며 우리는 그분의 군대에 속한 자들입니다. 무기를 드는 게 아니라 말씀으로 싸우고 믿음으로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의 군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본문에 나오는 하늘 군대는 예수님을 따라 나선 자들입니다. 그들은 흰 옷을 입고 깨끗하게 살아가며 말씀으로 무장한 자들입니다. 여러분도 예수님의 군대로 이 학교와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거짓이 넘치는 세상 가운데 정직한 말을 하고 미워하며 증오하는 세상 가운데 친구를 품고 용서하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가 왕의 군대로서 걸어가야 할 길임을 잊지 않기 원합니다. 말씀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심을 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악을 심판하시고 정의로우신 왕으로 세상을 회복하실 걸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의 두려움과 혼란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와 사랑으로 싸우는 예수님의 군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무기로 삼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Eyes to heaven's where you still rule it all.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You were, you are, and you will be the Lamb who reigns in victory. Holy, holy Lord Almighty, you are faithful through the storm. I will trust what you have spoken. You will come again in glory. Every tear will be forgotten, every sorrow wiped away. You have promised new beginnings at the breaking of the day.